함수의 일반적으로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그래프를 그려서 우리가 눈으로 뭔가를 판단하기 쉽게 만들어준다는 데 있죠. 근데 지금 우리는 무엇을 배우고 있냐면 삼각함수 배우고 있네요. 삼각함수. 함수네요. 그래프 그릴 수 있나요? 네, 그래프 그릴 수 있어요. 어렵나요? 아니, 어렵지 않아요. 외워야 되나요? 네, 외워야 돼요. 그럼 외우고 그 <laughs> 성질도 외워야 하나요? 네, 외워야 합니다. 자, 첫 번째. Y는 sin x의 그래프를 알아봅시다. 알아봅시다 아니고요. 외웁시다. 외웁시다. 자, 미안해. 외웁시다 예요. 자, 지금부터 얘를요, 세타라 불러보죠. 이렇게 해서 얘를요, y라 해보죠. 왜 x축이 아니에요? 함수에 x 없잖아. 세타잖아. 이렇게 할게요. 자, 지금부터 자, 선생님만의 개인적인 요령이에요. 근데 이것을 선생님 언제 배웠냐면은 저는 이걸 고1 때 배웠는데 고1 때 저희 선생님이 알려주신 방법 그대로 똑같은 거예요. 근데 내가 살아봤더니 어떤 인간 강사든 어떤 선생님이든 어떤 책이든 다 그게 쉽지 않더라고. 그때 그분이 설명해 주신 것을 저는 지금 37이 되어서 똑같이 쓰고 있어요. 20년이 지나서도. 자, 여러분도 저희 방법, 그 선생님의 방법을 쓰길 추천해요. 그래 좀 쉬워. 보조선 그을 거예요. 보조선. 자, 보조선 그을 거예요. 자, 따라서 그려보세요. 똑같은 동일 간격이 돼야 돼. 동일 간격이 돼야 돼. 동일 간격이 돼야 하고 위로 하나 긋고요. 아래로 하나 긋고요. 됐죠? 이게 기본 세팅. 자, 그리고 현재 이 점이 0이고요. 이 점은 2분의 파이, 얘 점은 2분의 2파이, 그냥 90도씩인 거야. 얘가 2분의 3파이, 얘는요 2분의 4파이, 2분의 4파이지만 사실 2파이인 거야. 한 바퀴. 얘가 2분의 5파이, 얘는요 2분의 6파이. 얘는 반대니까요. 빼기 2분의 파이, 얘는 빼기 2분의 2파이 쓸 수 있겠죠? 자, 얘는 1, 얘는 마이너스 1. 자, 기본 세팅 됐어요. 지금 여기에다 그래프를 그린다. 자, 핑크색 그릴게. 잘 보세요. 0,0 시작해서 대각선으로 스무스하게 올라가고 스무스하게 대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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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선. 슈. 이거 바로 사인의 그래프야. 우와, 기가 막히네요. 그죠? 자, 이거 바로 y는 사인 세타의 그래프가 바로 요 핑크색이에요. 자, 알겠죠? 기본 칸 그리고 0,0부터 대각선 올라가 찍고 대각선 스무스하게 내려가 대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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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선 이렇게 하면 되겠어. 오케이, 됐어요. 자, 요 상황에서 우리는 이것을 다 주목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다 주목하고 싶은 게 아니고 요만큼만 끊어서 볼 거야. 딱 요 8칸, 오른쪽 4칸, 위로 아래 2칸, 딱 이만큼만 보고 싶은 거예요. 딱 이만큼만. 왜냐면 이걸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 하면 얘가 똑같이 이렇게 생기거든요. 이렇게 네, 여덟, 동일 모양이 똑같이 생기거든. 이걸 우리는 주기함수라 불렀어요. 또 컨트롤 V 이제 딱 치면 이만큼 생기거든. 컨트롤 V가. 오케이? 이게 주기함수라 했었죠. 자, 따라서 사인 세타의 그래프 첫 번째 특징 한번 써볼게요. 얘는 주기함수야. 2파이마다 주기함수야. 오케이? 얘가 지금 새롭게 시작되는 곳이 이렇게 올라갔잖아. 그것이 여기 보이죠? 그럼 이만큼 칸수가 4칸 됐잖아. 4칸. 자, 주기함수 됐고요. 그럼 얘는요, 기함수야. 사인의 특징 중에 한 개는 기함수야. 기함수는 뭐였냐면 원점 대칭 했었죠. 자, 그 다음 이 그래프에서 치역, 정역부터 할까요? 정역은 실수 전체고요. 치역은 마1부터 y는 1까지 요 사이만 치역이래요. 또 이 그래프의 최대값은 x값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y값인 거야. 이 그래프의 최대값은 1, 반대로 최소값은 마이너스 1. 이 그래프의 가장 높은 점, 여기 이거 얘기하지 않겠어요? 이 네모칸 점, 물론 무수히 많아. 이 무수히 많은 요 네모칸 점들의 y값들은 이렇게 1 보이죠? 1. 자, 그 다음 이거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자, 좀 노란 점 몇 개 찍어보죠. 요거만 좀 써볼까? 자, 이 점을 통해서 우리는 sin 0은 0 됐어요. sin 2분의 파이는 1을 볼 수 있어요. sin 파이는 0이에요. sin 2분의 3파이는 마 1이에요. sin 2파이는 0이에요. 이 다섯 개의 점을 통해서 이렇게 다섯 개의 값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확인할 수 있겠니? 다 외워야 돼. 이거 못 외우겠는데요? 아, 그래서 그래프를 외워야죠. 아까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외우라고. 다 외워야 돼. 자, 됐어요. 이번에는 코사인 가보죠. 코사인. 똑같아, 코사인도. 자, 이렇게 해서 세타축 그려주고요. 이렇게 Y축 그려주고요. 보조선 그릴게요. 하나, 둘, 셋, 네 개만 그리면 돼요. 사실은 여러분들은. 아니야. 지금 다 그리고요. 우리가 문제 풀 때 실질적으로 써먹기 위해서는 보통 4개만 그리면 된다. 하지만 처음 공부하고 있는 거니까 5개까지 해볼까요? 그래야 주기성을 판단하기 쉬울 것 같아. 자, 됐고요. 위에 긋고요. 아래 긋고요. 세팅 끝났어. 자, 얘가 0이고요. 얘는 2분의 파이고요. 2분의 2파이고요. 2분의 3파이고요. 2분의 4파이고요. 2분의 5파이고요. 1 됐고요. 마 1 됐고요. 빼기 2분의 파이 됐고요. 자, 됐어. 기본 세팅 끝.
그럼 코사인은 어떻게 그려지나? 코사인은 바로 아까 사인은 여기서 출발했죠? 코사인은 여기서 출발해. 그래서 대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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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선 이렇게 나간대요. 따라서 우리는 어디까지 외울 거냐면 이만큼, 요만큼만 외우죠. 오케이, 어렵지 않죠? 당연히 물론 이쪽도 이렇게가 되는 거죠. 이렇게 샥 이렇게 되는 거죠. 너무 못생겼다. 다시 샥, 샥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자, 얘는 주기함수예요. 코사인 지금 그래프 그린 거야. 주기함수가 되는 거고요. 주기는 2파이가 되는 거고요. 얘는요, 우함수야. 왜냐면 이렇게 y축을 기준으로 대칭, 서로 대칭이거든요. 따라서 얘는 우함수예요. 우함수는 y축 대칭. 그 다음은 또 뭐 해야 되니? 정의역, 실수 전체, 치역. 그래프 차지하고 있는 y값은요, 마 1부터 y는 1까지. 아, 그럼 너무 사인과 똑같은 거 아니에요? 똑같아요. 사인과 진짜 똑같아요. 성질 진짜 완벽하게 다 똑같아요. 자, 그럼 또 뭐 해야 되니? 최대값. 이 그래프가 가장 차지하고 있는 가장 높은 점의 y값 1 되겠죠? 최소값은요, 이 그래프가 차지하고 있는 가장 아래에 있는 점 마이너스 1 됐고요. 자, 몇 개 점만 좀 확인해 볼까요? 노란 점 보자. 2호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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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호점만 좀 써보죠. 그러면 코사인 0은 1이고요. 코사인 2분의 파이는 0이고요. 코사인 파이는 마 1이고요. 코사인 2분의 3파이는 0이고요. 코사인 2파이는 1 됐어요. 이렇게 다섯 개도 알아두죠. 아, 이거 못 외운다고요? 못 외워. 저도 못 외워요. 그래프 통해서 갖다 쓰는 거지. 자, 그래프 외우세요. 그럼 사인과 다른 건 뭐예요? 사인 써볼게요. 사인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아까 이렇게 출발한 게 사인이었어. 흰색이 사인이고요. 핑크색이 코사인이야. 즉 핑크색과 흰색은 서로 평행이동 관계네. 평행이동. 오케이? 그거 말고 차이는 없어요. 그건 나중에 보도록 하고요. 어쨌든 사인, 코사인 정확하게 그릴 수 있어요. 정확하게 그리기 위해서 나중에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나중에 헷갈려. 따라서 칸 분명히 채워주세요. 알겠죠? 제가 뭐 하루 이틀 지금 이렇게 먹고 사는 거 아니잖아요. 지금 수학으로. 반드시 그려주세요. 알겠지? 아, 귀찮은데? 틀린다. 선생님 분명히 얘기했어. 틀린다. 자, 탄젠트 하나 더 해보죠. 아, 얘가 좀 골 때려. 얘가 좀 골 때려. 아, 얘가 좀 많이 힘들어. 자, 얘가 좀 골 때립니다.
자, 옆으로만 그을 거예요. 위, 아래는 긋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똑같이 간격은 2분의 파이가 맞아요. 2분의 파이, 얘도 2분의 파이, 얘도 2분의 파이, 얘도 2분의 파이. 그럼 얘가 0이고요. 얘가 2분의 파이, 2분의 2파이, 2분의 3파이, 2분의 4파이, 2분의 5파이, 빼기 2분의 1파이, 빼기 2분의 2파이, 빼기 2분의 3파이 됐어요. 자, 그래프 핑크색으로 그릴게요. 얘가 골 때린다. 쭉 타고 오다가 0,0을 샥 지나면서 샥 이렇게 간대요. 바로 y는 x 세제곱과 비슷한 거예요. 샥 이렇게 비슷해요. 근데 차이는 뭐냐면 얘는 쭉 대각선으로 쭉 올라가는데 지금 그리고 있는 이 탄젠트의 그래프는 점근선인데 점근선. 요 흰선 얘가 점근선이야. 이렇게 점근선, 얘가 점근선이야. 샥. 그럼 이 핑크색을요 다시 그릴게요. 이렇게 해서 다시 얘를 통과해서 이렇게 이렇게 가서 얘를 통과하고요. 다시 이렇게 이렇게 타고 가서 요 가운데를 통과하고요. 이렇게 얘가 바로 탄젠트 세타의 그래프예요. 주기성이 있는 거 보여요? 있어요. 파랑색 이만큼이 바로 주기성을 갖는 거죠. 이만큼. 사실은 쭉 올라간다. 쭉 내려간다. 알겠죠? 쭉 올라가는 거야. 점근선 타고 쭉 내려간다. 그럼 첫 번째 특징 써볼까? 얘도 주기함수 맞아요. 얘가 아까 골 때린다고 얘기했죠. 사인, 코사인 주기성 2파이인데 얘는 주기성이 파이예요. 파이. 두 칸마다 옮겨가. 두 칸. 컨트롤 C, 컨트롤 V 할 때 두 칸이라고. 그럼 얘는요 기함수야. 이거 원점 대칭이에요. 기함수. 그리고 얘는 정의역이 역시 골 때려. 정의역이 현재 이 라인이 빠지지 않아요. 자, 노란색 잘 봐라. 자, 노란색. 이거 빠지죠? 또 이거 빠지죠? 점근선 찾는 거 점근선. 요거 빠지죠? 아, 못 그려. 요거 빠지죠? 요거 빠지죠? 따라서 빠지는 것이 뭐냐면 빠지는 게 2파이 빠져요. 2분의 3파이 빠져요. 2분의 5파이 빠져요. 빼기 2분의 파이 빠져요. 빼기 2분의 3파이 빠져요. 이게 다 빠져요. 이게 다 빼고야. 제외.
이거 좀 어렵긴 하지만 사실은 이제 우리 이과 정도면 이거 사실 뭐 고2 정도면 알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자, 또 해보자. 치역. 그럼 치역은 한 개도 빠지는 게 없어요. 얘가 봐도 바로 모든 실수. 또 이제 얘가 중요한 건데 점근선, 점근선. 점근선 우리가 옛날에 유리함수 할 때 배웠죠? 점근선. 바로 요 빠진 정의역에서 빠진 얘네들이 바로 점근선이에요. 점근선. 점근선 x는 n파이 플러스 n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 n은 정수 요거래요. 자, 그림 좀 복잡하긴 한데 사실 좀 보죠. 지금부터 n이 정수니까 일단 0 넣어볼게요. 그럼 2분의 파이죠? 바로 요 라인. 요 라인 되겠죠? 요 라인. 두 번째 n이 1, 2야. 그럼 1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니까 바로 요 라인. 2 넣으면 2분의 5파이 바로 요 라인. 마이를 넣으면 바로 요 라인, 요 라인. 마이 넣으면 요 라인이 되는 거죠. 따라서 정의역과 점근선 서로 반대고요. 값은 정확하게 똑같고요. 다 알아야 되네요. 네, 다 알아야 돼요. 그래프가 너무 지저분한데 모르겠는데요. 미안해요. 미안해. 자, 오케이. 자, 또 해볼게요. 그 다음 요 점 찾아볼까? 요 점. 요 점에서 탄젠트 0은 0이에요. 또 여점 때문에 탄젠트 파이도 0이에요. 또 여점 때문에 탄젠트 2파이도 0이에요. 또 요 점 때문에 탄젠트 마파이도 0이에요. 물론 요 네 개도 알아야 되지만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겠고요. 진짜 요거 한 개도 한 개도 빠뜨리면 안 돼요. 다 알아야 돼, 다. 자, 다 하셔야 됩니다. 진짜 중요해요.